말도 안 돼, 한국이 4위라고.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미국 유력 매체가 발표한 2025년 세계 최강국 랭킹, 그 안에 대한민국의 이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중국, 러시아, 일본 같은 전통 강대국들을 밀어내고 한국이 사상 처음으로 세계 4대 강국 반열에 오른 것이죠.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무기 수출? 반도체? 아니면 BTS 때문? 전 세계를 들썩이게 만든 이번 발표, 한국이 세계를 놀라게 한 진짜 이유, 지금부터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그저 데이터를 분석하는 일을 했을 뿐이다. 앤드류 스캇 국제정치 분석가 한 말. 그는 미국 워싱턴 DC의 국제전략연구소에서 활동 중인 국제정치 분석가다. MIT에서 경제학을 전공하고 하버드 케네디 스쿨에서 안보정책으로 석사를 마친 그는 20대 후반부터 각국의 경제 군사문화 역량을 종합해 분석하는 전문가로 이름을 알렸다. 특히 국가 경쟁력 랭킹 분야에선 업계에서도 손꼽히는 실력자. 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국제 랭킹 중 하나인 US 뉴스 앤드 리포트의 강대국 순위 집계팀의 고정 자문으로 참여해왔다. 매년 수천 건의 자료를 분석하고 수백 개 국가의 성장 동향을 수치로 정리하는 그의 작업은 종종 전 세계 정부와 언론을 뒤흔드는 시작점이 되곤 했다. 그런데 2025년 9월 그가 지금껏 겪은 어떤 결과보다 충격적인 데이터 한 줄이 그의 눈에 들어왔다. 대한민국 세계 강대국 순위 4위 진입. 그 순간 그는 고개를 갸웃했다. 한국이? 일본보다도 위? 러시아보다도? 심지어 중국보다 우위 항목이 있다고. 믿기지 않았다. 그는 즉시 다시 데이터를 검토했다. 경제력, 군사력, 외교적 영향력, 기술 패권, 문화 확산력. 이 5가지 지표에서 한국이 유독 고르게 높은 점수를 기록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리고 이어진 실시간 전문가 패널 평가에서는 무려 9.2점이라는 고득점으로 미국, 독일에 이어 3위, 최종 점수로는 4위에 등극했다. 그의 손이 멈췄다. 이건 단순한 착오가 아니었다. 세계 주요 언론들이 하루아침에 이 뉴스를 타전했고 레딧 X9, 트위터, 유튜브, 틱톡 등에서는 해시태그 KOREAISTOP4 해시태그가 실시간 트렌딩 1위에 올랐다. 도대체 이 작은 나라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앤드류는 회의실에 앉아 멍하니 스크린을 바라보다가 자료를 하나씩 다시 살펴보기 시작했다. 경제력. 한국은 GDP 기준 세계 13위지만 1인당 GDP는 이미 일본을 추월했고 PPP 기준으로도 급성장 중. 특히 반도체, 배터리, 친환경 인프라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자랑하며 세계 첨단 산업 생태계의 허브로 자리 잡았다.
군사력. 한국의 국방 예산은 500억 달러를 넘어서며 세계 6위 수준. K9 자주포, FA-50 경공격기, 차세대 전투함 등은 세계 각국으로 수출되며 무기 수출국으로서 위상을 굳히고 있었다. 외교력과 국제동맹. 미국, 일본, 나토, 호주와의 공고한 협력 외에도 UAE, 사우디, 폴란드 등 신흥 강국들과의 방산에너지 외교까지 실질적 국제 네트워크의 중심 국가로 떠오르고 있었다. 문화와 소프트파워 말해 뭐할까. BTS와 블랙핑크, 오징어 게임, 기생충, 더 글로리까지 넷플릭스와 유튜브, 스포티파이에서 전 세계 트렌드를 선도하는 나라. 한글날에는 구글 로고도 바뀌는 그 나라. 미국의 10대들이 가장 배우고 싶어하는 언어 중 하나가 한국어라는 현실. 기술력 반도체, AI, 6G, 바이오, 그린에너지. 이제는 기술 패권이 국가의 힘이 되는 시대. 삼성, 하이닉스, LG, 현대 등은 단순 기업이 아닌 국가 전략 자산으로 인식되고 있었다. 앤드류는 마침내 깨달았다. 한국은 더 이상 작은 나라가 아니었다. 그는 팀원들에게 메일을 보냈다. 긴급 한국 분석 심화 요청. 우리가 뭔가 놓치고 있었던 것 같아. 이건 단순한 상승이 아니라 지정학적 판도가 흔들릴 신호일 수 있어. 그날 저녁 앤드류는 레딧에서 한 게시글을 발견했다. 제목은 이랬다. 한국, 전 세계가 얕봤던 나라의 반란이 시작됐다. 댓글은 수천 개. 한류가 아니라 한국력이다. 다음 세대의 패권은 미국과 한국이 나눌 듯. 일본은 이제 한국을 존중하지 않을 수 없다. 그는 그 댓글 하나를 캡처하며 생각했다. 정말 한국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한국에 가서 직접 보고 와야겠어. 국제정치 분석가로서 평생 수치와 그래프만 바라보며 살아온 앤드류에게 현장 방문이라는 단어는 낯설고도 이질적이었다. 그의 업무는 보통 워싱턴에서 데이터와 정책 문서로 세계를 분석하는 것이 전부였다. 그러나 이번만큼은 달랐다. 한국이 세계 4대 강국으로 평가된 사건은 미국 내에서도 단순한 뉴스거리 이상으로 커지고 있었다. 국무부, CIA, 상무부까지 움직였다. 앤드류는 한국이 진짜 그렇게 강력한 국가가 맞는지 현장을 직접 보고 오라는 특별 임무를 맡고 3주간의 한국 출장을 명령받는다. 뭐야, 공항이 왜 이렇게 조용해? 앤드류는 입국 게이트를 빠져나오며 믿을 수 없는 첫인상을 받았다. 세계 어느 국제공항보다 정돈되고 질서 잡힌 풍경. 출국장을 나오자마자 눈에 띄는 전광판엔 Welcome to Korea라는 문구와 각국 언어로 된 환영 인사들이 떠올랐다. 그는 입국 수속 속도, 무인 로봇의 안내, 환승 통로의 청결함까지 모두 기록했다.
이건 미국보다 낫잖아. 뉴욕 JFK 공항, 시카고 오헤어, 로스앤젤레스 LAX의 복잡하고 어수선한 모습이 떠올랐다. 왜 미국은 이렇게 못하지? 비교는 자연스럽게 이루어졌고 첫날부터 이미 그는 놀라움의 연속이었다. 그가 묵게 된 숙소는 한국 외교부가 배정한 고급 호텔이었다. 하지만 앤드류는 한국의 일상을 진짜로 경험하고 싶다며 호텔이 아닌 일반 에어비앤비 숙소로 옮겨달라고 요청했다. 호스트는 친절하게 그를 맞이했다. Welcome to Korea. 불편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 주세요. 그는 깜짝 놀랐다. 발음도 자연스럽고 표정도 밝은, 심지어 손글씨로 된 환영 쪽지까지. 미국에서 에어비앤비를 수십 번 이용했지만 이렇게까지 사람 냄새나는 환영은 처음이었다. 그날 밤 한국 편의점에서 혼자 라면과 김밥을 사 먹으며 그는 일기를 썼다. 첫날부터 너무 깔끔하고 편하고 사람들도 정중하다. 미국에서는 일상이 항상 전쟁 같았는데 여기선 뭔가 살고 싶다는 기분이 든다. 출장의 본 목적 중 하나인 한국 방산기업 방문이 시작되었다. 그는 수원에 위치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본사를 찾았다. 드론, 미사일, 자주포, 항공 엔진까지. 그는 3시간 동안 이어진 PT와 공장 투어에서 머릿속이 하얘질 정도의 충격을 받았다. 이걸 진짜 한국에서 만든 거라고요? 네, 엔진도 저희가 독자 기술로 개발 중입니다. 한국산 무기 시스템이 이미 나토 기준에 맞춰져 수출되고 있다는 사실, 미국, 유럽이 독점하던 기술을 점차 따라잡고 있다는 점, 그리고 무엇보다 정밀도와 품질에서 Made in Korea가 인정받고 있다는 것. 그는 메모장에 적었다. 이건 진짜다. 한국은 하청 국가가 아니다. 독자 기술력으로 전 세계 무기 시장을 파고들고 있다. 출장 중 하루는 프리 데이로 지정되어 있었다. 앤드류는 버스와 지하철만으로 서울을 종일 돌아다녀 보기로 했다. 버스 내부의 NFC 결제 시스템, 영어 음성 안내, 심지어 지하철 내 무료 와이파이와 충전 포트, 그리고 무엇보다 여성 혼자 다녀도 안전해 보이는 분위기. 그는 미국의 치안 상황이 떠올랐다. 밤 10시 이후엔 차 없이 거리를 걸을 수 없는 뉴욕. 여긴 새벽 1시에도 여대생이 혼자 편의점 가고 있다. 이건 단순한 치안이 아니었다. 삶의 질 전체가 다른 수준이었다. 그는 슬며시 헛웃음을 지었다. 이런 나라가 어떻게 세계 4대 강국이 아니란 말이지. 마지막 출장 일정은 서울대에서의 포럼 참여였다. 주제는 대한민국 소프트파워와 기술 패권의 교차점. 그곳에서 만난 20대 한국 대학생들은 앤드류에게 새로운 충격을 주었다. 우린 단지 K-팝만 파는 나라가 아니에요. 이젠 인공지능, 그린에너지, 우주산업에서도 영향력을 갖고 싶어요. 그는 깜짝 놀랐다.
이 젊은이들의 눈빛엔 가능성이 아니라 확신이 담겨 있었다. 그 확신은 그가 수년간 데이터와 통계로는 느끼지 못했던 진짜 국력의 근원처럼 느껴졌다. 한국은 단순한 기술 강국이 아니다. 그 중심엔 자부심과 실력 그리고 겸손한 자신감이 있다. 그날 밤 앤드류는 한국에 도착한 이후 처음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 그는 속으로 말했다. 이제야 알겠다. 왜 전 세계가 한국을 주목하는지. 이 나라 진짜로 대단하다. 한국 체류 10일차. 앤드류는 점점 더 자신의 고정관념이 무너지고 있다는 사실을 느끼고 있었다. 그는 어느 저녁 혼자서 서울 북촌 한옥마을을 걸었다. 일몰이 내려앉은 전통 한옥의 지붕과 조용히 울려 퍼지는 대금 소리, 멀리서 들려오는 퇴근길 직장인들의 웃음소리까지. 그는 문득 발걸음을 멈췄다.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전통과 현대가 공존할 수 있지? 그 순간 머릿속을 스치는 한 장면. 자신의 고향 미국 메릴랜드의 외곽. 낡은 건물, 끊긴 대중교통, 위험한 밤거리. 그리고 사람들의 피곤하고 건조한 표정들. 그는 미국의 현실을 사랑했지만 동시에 점점 환멸을 느끼고 있었다. 선진국이라고 자부하던 나라가 실제로는 빈부격차, 범죄, 무너지는 공공서비스에 시달리고 있었기 때문이다. 직원이 밝게 웃으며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했다. 그는 자동으로 hi하며 대답했지만 그 미소에 기분이 이상하게 좋아졌다. 주문한 아메리카노는 약 2,000원. 미국 스타벅스의 절반 수준. 그는 자리에서 노트북을 열고 메일을 확인했다. 상단에 CIA 출신 동료가 보낸 한 줄. 앤드루, 한국 체류 보고는 어때? 진짜 세계 4대 강국 맞아? 그는 한참을 고민하다 나는 지금까지 한국을 숫자로만 평가했어. 하지만 이 나라는 숫자보다 훨씬 강한 무언가가 있어. 라는 답장을 남겼다. 한국은 기술의 나라다. 그 말을 실감하고 싶었던 것이다. 하지만 그곳에서 그는 뜻밖의 장면을 목격한다. 고등학생으로 보이는 두 명이 중고 부품을 사서 노트북을 직접 분해 조립하고 있었다. 그 옆에서 상인은 기술적인 조언을 해주며 웃고 있었고 아이들은 스마트폰으로 직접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 중이었다. 이게 그냥 소비자 나라가 아니라 창조자 국가라는 증거지. 그는 메모장에 이렇게 적었다. 한국은 단순히 IT 선진국이 아니다. 젊은이들이 기술에 대한 주체성과 도전 정신을 갖고 있는 사회다. 거리 공연, 푸드트럭, 힙한 카페, 외국인들로 가득한 골목. 그는 20살 시절 뉴욕 브루클린을 처음 방문했던 그 기분을 떠올렸다. 하지만 지금은 그보다 더 감정이 진했다. 그는 길가에서 바이올린 연주를 하던 한국 여대생에게 말을 걸었다.
너무 아름답게 연주하시네요. 감사합니다. 혹시 관광 오신 거예요? 출장 왔어요. 미국에서 그런데 점점 한국이 마음에 들어요. 그 말에 여대생은 눈을 빛내며 웃었다. 한국은요, 생각보다 대단한 나라예요. 세계는 이제 알기 시작했지만 저희는 오래전부터 믿고 있었거든요. 그 짧은 대화는 앤드류에게 큰 여운을 남겼다. 이 나라 사람들 자신들의 나라를 사랑하고 있구나. 미국 대사관 측 인사들과의 만찬 자리에서 누군가 물었다. 앤드류, 지금까지 한국 어땠어? 그는 술잔을 들고 잠시 망설이다 진심으로 말했다. 처음엔 그냥 숫자만 보고 놀랐어요. 그런데 지금은 숫자보다 더 강한 무언가가 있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이 나라는 국민의 자존감이 무기인 것 같아요. 그 말에 자리의 분위기가 잠시 숙연해졌다. 앤드류는 서울시청 앞에서 한글날 기념식을 지켜보게 된다. 한복을 입은 아이들, K방산 부스, K-팝 공연, 드론 쇼까지. 모든 것이 한 나라의 문화, 기술, 정신을 자랑하는 듯 했다. 그는 하늘을 나는 드론들을 바라보며 속으로 되뇌었다. 이 나라는 곧 미국의 어깨를 나란히 할 거야. 그리고 어쩌면 우리보다 먼저 앞서 나갈지도 몰라. 한국 출장 2주차 앤드류는 점점 더 데이터와 현실의 간극에 매료되고 있었다. 지금껏 그는 국가 경쟁력을 평가할 때 경제력과 군사력, 외교력을 중심에 두었다. 하지만 한국에서 그가 발견한 강대국의 조건은 그보다 훨씬 더 다층적이고 복합적인 구조였다. 과거 냉전 시대의 강대국은 단순했다. 미국 vs 소련 이후 미국 vs 중국. 경제력과 군사력만 있으면 강대국으로 불렸다. 하지만 2020년대 중반 세계는 새로운 조건을 요구하기 시작했다. 총칼보다 기술, 전투기보다 반도체, 땅보다 인재. 앤드류는 이를 4차 산업시대형 강대국 조건이라 정리했다. 그리고 그 조건에 가장 부합하는 국가가 다름 아닌 대한민국이었다. 앤드류는 삼성전자 수원 캠퍼스 내부 투어를 진행했다. 그가 받은 자료에 따르면 삼성과 하이닉스를 포함한 한국 반도체 기업의 세계 시장 점유율은 약 55%. 그중 디램은 75%에 달했다. 더 충격적인 건 기술 난이도였다. EUV 공정, 3나노 칩, AI용 고대 역폭 메모리. 그 어떤 나라도 따라오지 못할 수준의 기술력을 국가 단위에서 보유하고 있는 유일한 나라. 중국은 이 기술의 3분의 1도 따라오지 못한다. 미국은 설계는 해도 생산은 못한다.
결국 한국이 세계의 두뇌를 움직이는 셈이다. 게다가 K 반도체 벨트 구축과 용인, 이천, 평택, 대전에 이어 새로 착공 예정인 세계 최대 반도체 도시 계획까지. 국가가 직접 기술을 전략 자산으로 끌어안은 구조. 앤드류는 서울 ADEX 2025 국제방산박람회에도 참석했다. 현장에서 마주한 건 폴란드, 루마니아, 사우디, UAE, 인도네시아, 콜롬비아 등 전 세계 방위산업 수요국 대표들의 한국 부스에 몰리는 광경이었다. 우린 이젠 미국 말고 한국을 믿습니다. 폴란드 고위 국방 관계자의 말은 충격적이었다. 2022년에서 2025년 한국의 방산 수출액 연평균 성장률은 약 18.7%. 2025년 한국의 방산 수출 규모 230억 달러. 무기 수출국 순위 세계 6위 4위로 도약. 한국은 이제 무기 사는 나라가 아니라 전 세계의 무기와 전술까지 함께 파는 나라로 변신한 것이다. 앤드류는 정리했다. 군사력은 더 이상 전쟁을 위한 것이 아니다. 기술, 신뢰, 가격 경쟁력을 기반으로 한 국가 외교 자산이다. 한국은 이 모든 조건을 충족한 최초의 민주국가형 방산 강국이다. 앤드류는 외교부 고위 관료와의 비공식 미팅에서도 핵심을 발견했다. 한국은 미국과 군사동맹, 일본과 안보공조, 나토와 전략 파트너십, 동시에 사우디, UAE, 인도, 동남아 국가들과도 수평 외교를 펼치고 있었다. 양자 외교와 다자 외교를 동시에 소화할 수 있는 정치적 유연성은 미국이나 중국조차도 흉내내기 어려운 고차원 전략이었다. 게다가 한국은 지정학적으로 대륙과 해양의 교차점, 중국과 러시아를 견제할 수 있는 최전선, 그리고 AI 기후 사이버 보안 등 다자 이슈에서도 중재자 포지션을 확보 중이었다. 앤드류는 서울 홍대 거리에서 전 세계 20대 청년들이 K-팝 응원봉을 들고 댄스 커버 영상을 촬영하는 모습을 직접 목격했다. BTS, 블랙핑크를 넘어 이제는 뉴진스, 세븐틴, 스트레이키즈가 미국 빌보드, 일본 오리콘, 유럽 MTV 어워즈를 휩쓸고 있었고 넷플릭스에선 매달 최상위권을 한국 드라마들이 차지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가 주목한 건 단순한 엔터테인먼트의 인기 그 자체가 아니었다. 한국은 문화를 통해 세계의 청년들과 가치를 공유하고 있다. 자본주의 기술, 민주주의 다양성, 그리고 감성까지. 문화 패권이 결국 정치와 경제까지 이끄는 시대. 앤드류는 한국을 21세기형 문화강국 기반의 글로벌 리더로 정의했다. 앤드류는 한국 체류 기간 동안 지하철, 공공서비스, 의료, 인터넷 속도, 편의점 시스템, 공공기관 서비스 등을 체험하며 단 하나의 공통점을 발견했다. 한국은 국민의 삶 자체가 시스템화되어 있다.
지하철 정시 운행률 99.9%, 병원 예약 및 수납 모바일화 90% 이상, 온라인 정부 서비스 만족도 세계 1위, 전국 와이파이 커버리지 96% 이상. 이는 곧 국민 체감형 국력이었다. 겉으로만 강한 나라가 아니라 국민 하나하나의 일상이 강국인 나라. 앤드류는 마지막 출장 보고서에서 이렇게 적었다. 전 세계 10대 강대국 중 인구 5천만 명 이하 국가로 세계 전략 질서에 실질적 영향을 끼치는 국가는 오직 대한민국뿐이다. 한국은 숫자로 환산할 수 없는 밀도 높은 국력을 가진 국가다. 그는 한국을 떠나기 전 다시 자문했다. 왜 지금 세계는 한국을 강대국으로 보기 시작했을까? 그의 대답은 분명했다. 한국은 세계가 요구하는 새로운 강대국 모델의 정답에 가장 가까운 나라다. 더 이상 한국은 주변국이 아니다. 지금 세계사의 중심에 있다. 10월에 미국 앤드류의 책상 위에는 여전히 지난달의 회의록과 미처 정리되지 않은 출장 일정표가 어지럽게 흩어져 있었다. 그는 한국에서 돌아온 이후 며칠간 책상 앞에 앉지 못했다. 단순히 피곤해서도 업무량 때문도 아니었다. 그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한 나라가 자신의 삶의 방향을 바꾼 경험을 해본 적이 없었다. 그리고 지금 처음으로 느꼈다. 대한민국이라는 단어가 그의 가치관을 재구성하고 있다는 것을. 앤드류는 수백 페이지에 달하는 출장 기록을 정리했다. 반도체, 방산, 소프트파워, 외교 네트워크, 국민 시스템, 기술력, 자부심. 모든 키워드를 모아 도출된 결론은 단 하나였다. 대한민국은 지금 세계가 꿈꾸는 국가 모델의 현실 버전이다. 그는 이 문장을 마지막 장에 써넣은 뒤 컴퓨터를 끄고 한동안 가만히 눈을 감았다. 한국에서 돌아온 이후 앤드류는 더 이상 미국 중심의 시각으로 세상을 보지 않게 되었다. 기존의 분석가였던 그는 비교와 우위, 서열과 패권으로 세상을 분석했지만 이제는 조화와 가능성 그리고 인간 중심의 발전에 더 큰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그는 동료들에게 말했다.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강대국 지배자라고 생각해왔어. 그런데 한국은 그걸 바꿔놨어. 자신만 잘 사는 게 아니라 함께 잘 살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든 나라였어. 앤드류는 한국 체류 이후 자신의 삶도 크게 달라졌다. 매일 시간을 정해 운동하고 편의성을 추구하는 소비 습관을 가지게 되었고 무엇보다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서 정중함을 배우게 되었다. 미국에선 무례함이 일종의 일상처럼 소비되곤 했지만 한국에서는 모르는 이에게조차 조심스럽게 말하고 예의를 갖추는 문화가 자연스러웠다. 그건 단순한 매너가 아니라 공동체의 생존 전략이었어. 앤드류는 어느 날 부모님과 저녁 식사를 하며 말했다.
혹시 한국 여행 가보실래요? 제가 정말 멋진 나라를 보고 왔거든요. 그의 어머니는 웃으며 말했다. 너답지 않게 웬 감성적인 말이야. 그 나라에선 감성이 합리적이었어요. 그리고 합리성이 사람을 위한 방식이었어요. 그게 너무 놀라웠어요. 앤드류의 한국 출장 보고서가 CSIS 내부에서 화제가 되었고 이후 미국 정치 전문지 POLITICO와 CNN 인터뷰까지 잡혔다. 그는 인터뷰에서 질문을 받았다. 한국은 앞으로 세계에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보십니까? 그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다. 한국은 세상을 바꾸는 나라가 될 겁니다. 강대국은 더 이상 무력과 돈으로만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한국은 기술, 문화, 신뢰, 시스템, 그리고 사람의 품격으로 증명했습니다. 저는 그 나라에서 내가 원하는 미래의 모습을 봤습니다. 나도 그렇게 살아야겠다고 생각하게 해준 나라, 그게 바로 한국입니다. 출장을 마치고 2달 후 그는 한국 출장기를 바탕으로 한 책을 준비했다. 제목은 강대국 그러나 따뜻한 내가 한국에서 본 미래. 책의 서문은 이렇게 시작된다. 나는 한국에서 국가를 봤고 사회를 만났고 사람을 사랑하게 됐다. 그들이 가진 기술력보다 그들이 가진 마음이 더 강하다는 걸 나는 그때 깨달았다. 한국은 단순한 나라가 아니라 미래 그 자체였다. 앤드류는 다시 비행기에 올랐다. 이번엔 출장도 임무도 아니었다. 그는 한국의 집을 알아보기 시작했고 1년간의 비거주 장기 체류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었다. 그는 말했다. 내가 이 나라를 바꿀 수 없지만 이 나라는 분명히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바꿔줄 수 있다는 걸 나는 이미 증명받았어요. 한 남자의 인생을 바꾼 대한민국. 세계가 주목하는 초강대국, 이제는 우리 모두가 자랑스러워해야 할 이야기입니다. 한국, 그 이름 하나만으로도 세계가 다시 지도를 그리는 지금. 여러분, 지금이야말로 K자부심이 필요할 때입니다. 진정한 강대국은 단순한 군사력이나 경제력보다 사람을 위한 시스템과 문화, 신뢰를 바탕으로 만들어진다. 대한민국은 바로 그 새로운 강대국의 모델임을 보여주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1초면 가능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다음 이야기에서는 또 다른 놀라운 한국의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K감동 피플이었습니다.